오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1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구약 1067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시옵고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시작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방 땅으로 내쫓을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포로로 끌려갈 것을 대비해서 짐을 싸고 준비하라고 말씀합니다. 덧붙여 본문은 예레미야는 1인칭 화자로 앞으로 자신 스스로 이야기하면서 나타날 멸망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임박한 그 미래 가운데에 그 사건이 눈앞에 닥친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시기를 기도하지는 않지만 이스라엘을 끝까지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셔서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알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셔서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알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18절 말씀에서 이 땅에 사는 자를 내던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방의 땅으로 옮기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망각했고 또한 제사장 나라로서 본이 되어야 하는 그런 그들의 모습이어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의 소명을 배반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자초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17절에서 에워싸인이라는 용어는 예루살렘이 무엇보다 큰 곤경에 처했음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은 적군에 둘러싸인 상태이며 또한 그것을 돌파하기는 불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예언자는 포로로 끌려갈 짐을 꾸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악행을 깨닫지 못할 만큼, 스스로 하고 있는 그들의 그 자행을 깨닫지 못할 만큼 그들의 마음이 굳어 있었고 완악함을 아셨기 때문에 18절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여호와의 심판이 이제 확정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으신 그 땅에서, 그 가나안 땅에서 내던져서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적용할 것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심판이 확정되었고 이미 징계를 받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구하고, 우리가 그 심판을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이 심판 가운데 견딜 수 있게 함을, 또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역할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또한 기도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미 예견된 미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23절에서 그가 고백하는 것처럼 주님의 역할을 인정합니다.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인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길을 계획하고 설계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역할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징계 가운데에 그 진노대로 그들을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진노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퍼부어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너그럽게 다스려 달라고 간구합니다. 당당한 요구가 아니라, 예레미야의 당당한 요구가 아니라 예외적으로 조금 마음을 돌이키셔서 심판을 하시겠지만은 너그럽게 너그러운 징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생명이 꺼지지 않기를, 그들이 생명이 꺼지지 않기를, 그들이 완전히 멸망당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진노로 이스라엘을 그 말 그대로 징계하신다면은 그 앞에서 살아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더는 가망이 없고 또한 스스로 기도할 줄 모르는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하나님의 너그러움과 자비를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그들은 뉘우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뉘우치지 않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레미야는 줄곧 나라고 말하지만은 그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우리, 즉 모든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교회의 안타까운 소식은 무엇보다 내가 그들을 정죄하고 내가 혀를 차면서 아무 관계없는 것처럼 그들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가까운 사람 중에 또 우리 지체 중에 한 명이 이러한 모습이라면은, 이렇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 돌리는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라면은, 또한 그 안에서 징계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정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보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마음이 굳어서 또한 징계를 받고 있는 우리의 지체가 있다면은, 또한 나의 모습이라면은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다시 그가 또한 내가 또한 무엇보다 하나님께 더 나아가서 나를 통해 주님께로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간구하는 이 시간 또한 우리 모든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스스로 기도할 줄 모르는 이 세상과 그리고 한 사람을 위해서 안타까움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나를 통해서 그들이 주님께로 돌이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저 우리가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움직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그 말씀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도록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스스로 기도할 줄 모르는 우리의 모습과 또한 어쩌면 우리의 지체와 우리 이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이 세상과 그리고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 깨닫지 못해 아버지 그 완악한 그 모습 가운데 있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 정말 진정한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우리의 삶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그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을 나를 통해서 아버지 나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나를 통하여서 아버지 나의 기도를 통하여서 또한 나의 말을 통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보다 그 상황 가운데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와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심약하여서 우리는 마음이 부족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와 아버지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 가운데 나의 어떠한 어려움과 나의 부족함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아버지 또한 이 세상을 위하여서 아버지 그런 완악함을 위하여서 완악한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돌이켜 기도할 수 있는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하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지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더 우리가 아버지 내 몸으로 기도하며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셨던 사명과 노래를 그들에게 또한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때에 날마다 하나님 그 상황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와 서로 안타까움으로 간구하며 아버지 주의 자비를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